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벤츠 뉴 SLK200 블루 이피션시 차량입니다. 2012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61,000km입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op쪽 보겠습니다. 하드탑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면 유리 보겠습니다. 유리 보면은 스크래치나 손짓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본넷도 쭉 보면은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했습니다. 범퍼 쪽 보겠습니다. 전방 센서 있고요. 헤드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면은 림 끝쪽에 살짝 생활기스 있고요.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0점 맞췄고요. 7.42로 90% 남았습니다. 사이드 미러 보면은 컨디션 좋고요. 그리고 도어 쪽 보겠습니다. 도어 쪽 봤을 때 문콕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뒤쪽 휠 보면은 림 끝쪽에 살짝 생활기스 있습니다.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0점 맞췄고요. 8.53으로 100% 가까이 남아 있습니다. 뒤에 보면은 후방 센서 있고요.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테일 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트렁크 내부 보겠습니다. 내부 공간 확인해 주시고요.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했습니다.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뒤쪽 휠 보면은 휠 컨디션 좋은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도어 쪽 보겠습니다. 보조석 측면 도어 쪽도 상태 좋은 거 확인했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습니다. 보조석 앞쪽 휠 보면은 휠 컨디션 좋습니다. 이제 open top 열고 실내 옵션 보겠습니다. 먼저 시트부터 보겠습니다. 1열 시트 보면은 브라운 색상 시트 들어가 있고요. 도어 쪽에 보면은 운전석 보조석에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측면에 보면은 흰색으로 wrapping 되어 있는 거 확인되고요. 본래는 은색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했고요. 계기판 보면은 주행거리 61,456km 확인했습니다. 핸들 보겠습니다. 블루투스 있고 뒤편에 paddle shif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고요. 전동 핸들 있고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핸들 왼편에 전자식 파킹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위에 보겠습니다. ECM 룸미러 있고요. 앞쪽에 블랙박스 있습니다. 그리고 모니터 보면은 내비게이션 있고요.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작동되고 있습니다. 밑에 보면은 1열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컵홀더도 사용 가능합니다. 엔진룸 보러 가겠습니다. 엔진룸 보겠습니다.
엔진룸 내부 봤을 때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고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에서 엔진 미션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커버로 가려져 있어서 위쪽에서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성능 점검 기록과 함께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습니다. 차량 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살펴본 차량은요, 벤츠 뉴 SLK 200 블루 이피션시 차량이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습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차량 번호도 같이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타보시고 결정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